가수 미나 씨가 과거 군부대 행사 중 성추행 피해를 당한 사실을 방송에서 고백했습니다. 미나 씨는 오 일 방송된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원조 군통령으로 불리며 인기를 끌었던 시절을 회상했는데요. 미나 씨는 당시 안티가 너무 많았다며 무대에 올라가면 쟤가 뭐 하겠어? 라며 쳐다봤는데 군부대만 가면 나한테 소리를 질러줬다. 무대를 하고 나면 너무 행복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미나 씨는 당시 군부대에서 선착순으로 악수를 해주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갑자기 수십 명이 우르르 달려와 동그랗게 나를 둘러싸더니 어떤 사람이 뒤에서 내 가슴을 만졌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는 나이도 너무 어리니까 선처해달라고 해서 영창까지는 안 갔다며 우연히 한 명이 한 게 아니라 다 같이 짜서 한 거라 죄가 더 심각했다고 덧붙였습니다.